Hello everyone. 여러분 반가워요. 최락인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경험적 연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연구 조사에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프로세스가 있는데요. 에, 연구조사 과정은 에, 과학적 연구는 하나의 단계 단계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이걸 무시하면 안 돼요. 음, 그리고 이게 이제 과학적인 연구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 절차 방법을 어, 따라서 이렇게 연구가 이제 진행이 되는 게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자, 연구하기 전에 가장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연구 주제, 연구 목적을 정하는 거죠. 설정하는 겁니다. 어, 연구 주제를 이제 설정하는데 어, 우리가 평소에 궁금했던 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연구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연구 주제와 그 목적이 연구의 그 퀄리티, 질을 어, 좌우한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연구의 질과 굉장히 관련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구 주제는 어떻게 설정하냐면 첫 번째는 이제 경험입니다. 자기 경험. 어, 자기 경험을 했던 부분들, 아, 내가 어, 경험을 했을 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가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다. 네, 그런 경험이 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문헌고찰. 어떤 내가 궁금했던 그런 주제가 있었으면 그 주제에 대해서 어, 한번 기존의 이제 연구나 또는 그 책 같은 것들을 한번 쭉 살펴봅니다. 보면은 거기에서 아, 부족한 부분이나 빠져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내가 이 부분을 연구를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주제가 에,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기존의 이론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론, 기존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아, 이런 이론이 어, 지금 현재 에, 맞는가 또는 그대로 어, 적용이 되고 있는가, 어, 이런 것들도 한번 검증해 볼 필요가 있을 때 그 주제를 선정해서 어, 연구를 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인 요청은 지금 현재 에, 뭐 우리나라의 문제가 되고 있는 거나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것들에 대해서 어, 뭐 나뿐만 아니고 어, 많은 사람들, 그 다음에 정부나 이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 이런 데서도 음, 관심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문제들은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일반 사람들에게 연구를 공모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전문가나 교수님들에게 연구 의뢰를 합니다. 아, 물론 이제 그 용역을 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연구를 하도록 하는 그런 사회적인 요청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연구 주제가 어, 선정이 되고요. 연구 주제를 이제 또 선정을 할 때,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주제를 선정을 할 때는 먼저 흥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있는 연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무미건조하고 어, 너무 빤한 그런 연구들, 그런 결과도 별로 재미없는 것들은 어, 연구도 재미없고 또 지치고 어, 힘들어요. 그래서 재밌는 것들, 흥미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구 주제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평가를 해야 됩니다. 평가를 해서 이게 과연 연구로서 합당한가, 연구가 가능한가. 어, 그래서 이제 어, 보통 이제 석박사 과정에 가면 어, 자기가 연구하고자 하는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연구를 할 것인가를 이제 그, 그 제안을 하죠. 제안, proposal을 하게 되는데 교수님들 앞에서 이제 합니다. 프로, proposal을 하는데 어, 그 연구 주제에 대해서 이제 그 쭉 그 프레젠테이션을 어, 듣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교수님들이 하는데 그때 굉장히 혹독하게 합니다. 예, 과연 그게 연구가 가능할까? 그 연구에서 어떤 이 뭐 뭘 어, 결과가 어떤 어떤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심하게 음, <clears throat> 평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제가 정말 연구가 가능하고 새로운 어떤 그, 어, 결과를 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평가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연구 주제와 관련된 경험이나 사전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내가 전혀 모르는 문제라든지 내가 내 전공과 전혀 다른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제를 정하면 어, 내가 연구를 할 수도 없고 어, 또 그런 연구는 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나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관광 개발이나 어, 관광 정책 또는 뭐 행정 뭐 이런 분야에 많이 전공을 했는데 어, 전혀 다른 공업 공대 쪽의 어떤 뭐 문제를 연구한다든지 또는 의대 쪽의 문제를 연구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는 맞지 않겠죠. 할 수도 없고요. 그런 주제는 아, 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구 주제를 정해야, 정했으면 전문가하고 충분한 토의를 해야 돼요. 네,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아, 이 주제면은 연구가 가능할까요? 어, 이렇게 이제 서로 어, 뭐, 어, 충분한 토의를 거쳐서 연구 주제를 어, 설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완벽한 주제는 피하는 게 좋아요. 탈피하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빤한 것들은 결론도 똑같습니다. 예, 결론이 에, 그냥 일반적인 상식이나 지식으로도 어, 빤히 보이는 그런 연구는 할 필요가 없겠죠. 예, 그런 경우는 아무 어, 그 사회적 기여나 또는 학문적으로 아무 기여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연구 주제는 이론적인 배경이 충분히 갖춰져 있어야 돼요. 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그 배경에 많은 다른 이론이나 또 다른 그 연구들이 있는 게 좋습니다. 예, 너무 또 많으면 어, 내가 할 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너무 너무 많아도 그렇지만 또 너무 없는 경우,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이제 석사나 또는 처음 연구해 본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은 의욕을 갖고 어, 이제 연구를 시작을 하는데 어, 남이 연구했던 거를 안 하고 본인이 처음으로 이제 아, 나는 이거를 내가 최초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다. 그런 그 의욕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그 연구는 사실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어, 아무 뒤에 배경도 없고 어, 이론도 없고 다른 연구도 없는 경우는 어, 내가 연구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또 연구를 했다고 해도 거기에 대해서 어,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요. 안 합니다. 예. 여러 같은 비슷한 연구들이 있, 있는데 나는 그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을 연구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이론적인 배경이나 기존의 연구들이 그 바탕이 돼서 할 수 있는데 내가 최초로 하겠다. 이거는 좀 위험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구 주제를 너무 광범위하게 에, 설정을 해도 좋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뭐 한국 관광에 관한 연구를 해보고 싶다. 이런 경우는 사실은 연구가 불가능하죠. 어, 왜냐하면 한국 관광에 대해서는 뭐 어, inbound, outbound, 뭐 각 지역 또 그 관광의 여러 가지 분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내가 다 연구한다는 거는 어, 너무나 방대하고 아마 교과서로 해도 뭐 몇, 몇십 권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런 건 연구가 아닙니다. 연구가 아니에요. 그냥 교과서 쓰는 거죠. 그런 광범위한 주제를 배제를 하고요. 자, 이제 숲이 있어요. 숲이. 숲을 전체를 연구하는 거는 너무 범위가 많죠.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이 수목들, 뭐 어, 수풀들, 뭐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을 다 연구하면은 너무나 방, 방대하고요. 그 중에 이제 어떤 나무 하나를 선택을 했어요. 그 나무에도 보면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잎이 있고 뭐 꽃과 열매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아, 다른 어떤 사람은 뿌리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 어떤 사람은 뭐 줄기, 어떤 사람은 가지, 어떤 사람은 꽃, 잎 뭐 연구했으면 나는 아, 다른 사람이 안 한 다른 한쪽 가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겠다.
뭐 그렇게 범위를 좁혀서 연구를 하는 게 에, 좋지, 에, 너무 광범위한 주제는 에, 배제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이제 문헌고찰입니다. 문헌고찰은 기존의 이제 연구나 기존의 그 문헌들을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찾아보는 거죠. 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각종 그 연구 사이트나 또는 도서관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주제어를 예, 거기다가 이제 예, 검색을 해보면 그 관련된 연구들이 쫙 나옵니다. 어, 석박사 논문에서부터 학술 논문들, 뭐 단행본, 뭐 이런 것까지 쭉 다 검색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음, 어, 다른 연구들을 충분히 이, 검토를 한 다음에 어, 내가 연구를 하는 방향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구 주제에 대해서 드디어 이제 이런 그 문헌 고찰을 통해서 학문적인 의미가 부여가 아, 되는 것인데요. 자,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주제에 대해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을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사회적인 문제나 또는 사회적인 뭐 여러 가지 경험이나 그 우리 인간 사회에서 나타나는 그런 문제점들, 궁금한 것들을 우리가 연구 주제로 많이 설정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그런데 또 관심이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아마 어, 연구를 또 하고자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들을 충분히 검토를 다 해봐야 돼요. 그래서 남이 그 연구를 진행을 했으면 이제 나는 똑같은 연구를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이 했던 거와 똑같이 연구를 하면 시간적으로 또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괜히 쓸데없이 낭비가 되고 중복이 되는 거죠. 그 어떤 사람은 이 문헌고찰을 하지 않고 내가 주제를 정해서 연구를 진행을 해버리면 다음에 이제 다 진행을 하고 끝났는데 보니까 똑같은 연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연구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괜히 헛수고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충분한 문헌 고찰이 난, 어, 나는 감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연구의 한 팔십 퍼센트는 차지하는 부분이다. 이미 팔십 퍼센트는 진행이 됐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대단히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충분한 예, 문헌 고찰, 기존의 이론이나 연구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거기에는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다른 연구나 기존의 그러니까 선행 연구들, 이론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하면은 새로운 그 시각이 생겨나요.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아, 남들이 숲의 나무나 그러니까 뿌리나 줄기나 어떤 가지들을 이렇게 에, 연구를 했으면 아, 이제 나는 다른 사람이 안 한 어떤 다른 가지, 한 가지를 찾아서 그 연구를 해야 되겠다. 그런 그 새로운 시각이나 또 새로운 그 아이디어가 어, 생겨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존의 연구들을 쭉 검토해 보면서 그 내가 갖고 있는 지식들, 그 관련된 주제와 관련된 지식들이 어, 확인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 이런 시각도 있고 저런 시각도 있고 이런 사람을 대상으로도 하고 저런 사람을 대상으로도 하는구나. 그런 그 지식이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념적 틀을 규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개념적 틀은 어, 어떤 연구에 대한 그 진행 절차, 그 과정을 도해화해 놓은 것이죠. 어떤 어, 표나 또는 그림 같은 걸로 어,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이 개념적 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어떤 연구 주제는 무엇이고 목적은 무엇이고 그 연구에 대한 어, 그 연구 방법은 뭐고 또 가설 또는 관련된 변수들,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어, 측정을 하고 그러니까 설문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분석을 해서 결론을 내는가, 이, 이 과정을 도표화해 놓은 것, 도해화해 놓은 것이 바로 개념적 틀입니다.
이거를 각각의 그 문헌들 또는 기존 연구들에 대해서 개념적 틀을 규명을 하는 거예요. 어, 대부분 연구들에 보면 앞에 서론 부분에 어, 자기 연구에 대해서 어, 이런 그림들을, 표 같은 것들을 그려놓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걸 보면은 아, 이 연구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서 어, 분석을 하고 결론이 났구나라는 것을 쉽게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도표예요. 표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헌고찰을 통해서 어, 방법론적인 지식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어떤 사람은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연구 방법을 사용을 했고 또 어떻게 예, 측정을 했고 분석을 어떻게 했고 이런 것들을 살펴봄으로써 어, 내가 해야 될 그 방법론에 대해서 어, 습득을 해 나갈 수가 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문헌 고찰을 어, 충분히 함으로써 아, 내 연구가 가능, 어, 과연 가능한가, 어, 해도 되는 건가, 아니면 해서는 안 되는 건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남들이 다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어, 도저히 뭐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가 없다. 어, 그러면 내가 연구를 해서는 안 되죠. 똑같은 연구를 다시 하면 중복이고 그거는 결과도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경우는 연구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어, 내가 연구를 하고자 했는 그 주제와 방향이 이미 다른 사람이 했어요. 해버렸어요. 그런 경우는 어, 내가 연구 방향을 바꿔야 되겠죠. 네, 다른 사람이 안 한 방향으로 바꿔야 됩니다. 같은 주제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나무에도 어, 그 가지가 여러 개가 있듯이 어, 이미 있는 가지에 대해서는 해서는 안 되고 내가 다른 다른 사람이 안 한 그런 가지 부분을 내가 연구를 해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방향을 어, 내 방향을 설정을 해 나갈 수가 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연구를 음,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면 연구 주제를 과감히 포기를 하고 어, 다른 주제를 음, 이제 찾아 나가야 되겠죠. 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문헌 고찰이 음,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